지난 이십칠 일 고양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이공이사 정기연고전 농구 경기에서 우리대학교가 오십칠 대 오십사로 고려대학교에 승리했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이후 정기연고전 농구 경기에서 얻은 육 년 만의 승리입니다. 일 쿼터는 십오 대 십오 동점으로 마무리되며 팽팽한 시작을 보였습니다. 일 쿼터 초반, 골밑에서 슈팅 파울을 유도해 경기 첫 자유투를 가져간 고려대 양준 선수를 시작으로 고려대는 열 번의 자유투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에 맞서 우리대학교는 김승우, 강지훈 선수를 중심으로 이 점과 삼 점 슛을 쌓아가며 일 쿼터는 동점으로 종료됐습니다. 우리대학교 이주영 선수의 활약이 돋보인 이 쿼터는 삼십구 대 이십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주영 선수가 고려대의 유파울로 인한 자유투, 두 번의 삼 점 슛, 미드레인지 점프슛 등으로 재빠르게 점수를 올리자 고려대는 타임아웃을 활용해 이에 대처하려 했습니다. 이주영 선수가 이 쿼터에서 십이 점을 득점하며 활약한 결과 십 점 차를 벌리며 승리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삼 쿼터는 사십칠 대 사십으로 마무리하며 양교 모두 전반에 비해 득점에 어려움을 보였습니다. 고려대 김태훈, 문유현 선수가 삼 점 슛을 넣으며 반격했지만 우리대학교 이유진, 김승우, 이규태 선수의 득점과 김보배 선수의 수비로 이에 맞서며 점수차를 유지했습니다. 마지막 사 쿼터에서는 고려대 양준, 석준희 선수의 연이은 이 득점으로 점수차가 일 점으로 좁혀졌으며 우리대학교 최영찬, 이유진 선수가 한 번씩 shot clock violation을 범해 위기 상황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뒤이어 최영찬과 이규태 선수가 이 득점에 성공하고 김보배 선수가 덩크슛을 넣으며 결국 오십칠 대 오십사로 승리가 확정됐습니다. 전반전에 우리대학교는 고려대에 여러 번 자유투 기회를 내주었으나 이번 경기 고려대의 자유투 성공률은 올해 대학농구리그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보다 낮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였기에 점수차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대학교 선수들은 팀에 대한 믿음과 수비력, 자신감이 이번 경기의 성공 요인이었다고 답했습니다.
어, 일단 저도 그렇고 저희 팀원들이 자기 욕심 내지 않고 저희 팀원들 더 믿고 플레이했던 게 저희가 오늘 전에 있었던 경기보다 달랐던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비에서도 너무나 고려대 선수들 너무 잘 막아줘가지고 제가 팀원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너무. 네.
저희가 고대한테 전혀 뒤질 게 없고 악발이나 근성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투지 있게 하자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게 전반부터 잘 풀려서 후반에 이렇게 승리를 가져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팀원들과 학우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승리의 공을 돌렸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마지막 연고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죽기 살기로 하자는 마음가짐으로 나왔는데 저희 팀원들도 저랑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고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지금.
어, 지금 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기쁘고 이 승리는 연세대학교 학우분들께서 만들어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리바운드 경합 과정이나 수비 상황에서 선수들 간 충돌과 부상이 나타난 만큼 승패 결과뿐 아니라 안전한 경기 운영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기나긴 패배의 아픔을 딛고 연세에 승리를 안겨준 우리 대학교 선수들에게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있을 경기들에서도 양교 선수들이 부상 없이 안전하고 치열한 경기를 펼치길 바랍니다. YBS 뉴스 최서연입니다.